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오늘 그 큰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 슈퍼매치, 예, 전통의 그 가장 큰 라이벌전 중에 하나인 슈퍼매치가 있었는데, 사실은 이런 흐름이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사실은 서울이 항상 흔들리면 와중에도 그래도 성적은 괜찮았는데, 그 서, 수원 상대로는 이번에는 수원이 삼 대 영으로 이긴 데다가 순위도 수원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수원 팬들은 뭐 굉장히 기뻐하실 경기였고, 서울 팬들은 야, 쉬다 왔, 왔는데, 그러니까 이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빠졌다 왔는데 이거 쉽지 않구나라는 걸 한번 다시 느끼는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냥 경기 내적인 것 중에 간단하게 보일 만한 차이를 조금 말씀드리고, 거기서 저는 좀 차이가 갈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금 수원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사실 선수 구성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팀이 새 팀이 아니에요. 사실 감독님이 작년 연말에 그 말쯤에 새로 오신 것 뿐이지 새롭게 영입된 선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그 메탄소년단이라고 하는, 저는 그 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어찌됐든 그 유스팀에서 올라온 선수들 때문에만 이렇게 수원이 바뀌었다 그러면 대체 이 정상빈은 메탄고에서 얼마나 잘했던 거야 라는 얘기가 막 절로 나오겠죠. 근데 저는 그것만으로 설명하려고 그러면 K리그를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그게 좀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고등학생 선수가 올라와서 그 선수 혼자만 잘해서 이렇게 씹어먹고 있다? 그거는 조금 과한 얘기인 것 같고, 어, 수원하고 잘 녹아들고 있기 때문에 잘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두 팀을 보면서 비슷한 점이 많지만 또 경기력은 참 다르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이번 경기에는 또 서울도 좋잖아요. 오삼구 선수들이. 그리고 좋은 선수들도 많고 그 선수들이 또 잘 하는 그 연령별 대표팀에서도 많이 뛰고 어, 어떤 많은 재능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경기력으로 보면 메탄 애들은 막 무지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오산 애들은 뭔가 하, 열심히 하는데 아쉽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선수 개인 기량으로 치부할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경기에서 보니까 좀 그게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팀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냥 그거를 특히나 공격 쪽에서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그거를 단적으로, 그러니까 팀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돌아가고 있느냐를 이해하기에 가장 제가 이제 자주 그렇게 설명할 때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뭐 가끔가다 이제 이, 이야기할 때 많이 쓰는 게 이제 터치 숫자입니다. 패스를 하기 전에 이 선수가 몇 번 공을 건드리고 우리 편을 찾아서 패스를 줄까, 이걸 잘 세보시면 의외로 그게 유기적인 팀이냐 아닌, 아니냐를 굉장히 빠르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전반전에 기성용이랑 오스마르가 빌드업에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죠? 근데 그, 그, 거기서도 템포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기성용 선수가 공을 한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끌고 패스 줄 때가 많아요.
후반전에도 측면에서 공 잡은 선수들이 돌파를 해 들어오는데 거기서 한 네 번, 다섯 번 한 다음에 패스가 나가거든요. 근데 그 패스들은 왜 막기가 쉽냐면, 이게 참 제가 그 롤이라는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안 합니다만 거기서 쓰는 용어 이제 그런 타워 에이오에스에서 쓰는 말 많이 씁니다. 어그로라는 말을 제가 좀 많이 씁니다. 어그로를 끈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측면에서 이 선수가 돌파를 해요. 돌파를 하면 시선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선수들의 시선이. 그러니까 이 선수가 돌파를 하면 그냥 막는 선수만 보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선수들이 이 선수를 다 봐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선수 발만 봐요. 왜냐면 저 선수 발을 떠나는 순간에 공격적인 패스가 들어가거나 뭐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이 선수 발만 보고 있으면 대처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템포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게 느리, 느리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수원, 아니, 이거 그냥 뭐 그, 아, 수원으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서울로 설명드리는 게 맞, 맞을 것 같아요. 그 전반 사십삼 분이었나요? 그 이태석 선수 쪽에서 나와서 이태석, 팔로세비치, 정한민, 박주영 여기 돌아가면서 그 역습 기가 막히게 나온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을 한번 돌려보세요. 그 장면에서 이태석 그 왼쪽에서 원터치 패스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두 번 이상 터치한 선수가 아무도 없어요. 그게 뭐냐면 패스 주고 앞으로 가는 선수 앞에 패스가 들어가고 그걸 또 다시 앞으로 연결하고 그러니까 옆에서 계속 유기적으로 움직여주면서 주변에서 움직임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템포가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 장면은 제가 보기엔 골 들어갔으면 라운드 전체에서 베스트 골로 꼽혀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 완벽한 과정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그걸 잘 보면 터치 수가 적어요. 터치 수가 적당히보다 주변에 선수가 많다. 그래서 그거는 네 명이 굉장히 잘 만든 장면이고, 이태석 선수가 처음에 원터치 패스를 시작하면서 왼쪽 측면에서 공격이 시작됐는데 마무리 크로스까지 했잖아요. 그 의미는 뭐겠어요? 계속 뛰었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아주 중요한 요소였던 겁니다. 근데 그 장면을 제외하고 서울의 템포가 올릴 수 있는 장면이 없다. 그 얘기인 즉슨 기술이 좋은 선수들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팀으로 수비하는 팀을 혼자 호, 허물 수는 없어요. 그런 선수가 이제 제가 아는 선수가 두 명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랑 네이마르라고. 걔네 둘은 되더라고요. 그 둘은 되는데 그 두 선수 제외하고는 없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팀을 여러 명으로 협력 수비하는데 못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협력해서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됐던 겁니다. 근데 이거를 수원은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수원의 골을 만드는 장면들을 잘 보시면 어, 터치 수가 많지 않고 터치가 두 번 넘어가 세 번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게 불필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템포, 속도를 죽이는 터치가 아니라 밀어놓거나 드리블을 해가는 건 괜찮아요. 그 의도를 가지고 있는 터치들은. 그래서 제리치 골을 잘 보시면 태클하고 한 번 패스 들어가고 거기서 하면 세 번 터치하고 그 다음에 두 번 터치하고 제리치가 두 번 터치하고 얻어냅니다. 근데 그 장면을 보시면 계속 앞으로 가요, 공이. 근데 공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받아주러 가는 선수도 공간으로 앞으로 가면서 공을 받아요. 그러니까 템포가 안 죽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줄어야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수원 답답하다 이 얘기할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수원 리뷰할 때마다 나라가 블루잉이라는 친구한테 그 같이 경기 볼 때 그랬어요. 야, 터치 몇 번 하고 패스 주냐 보자. 그러면 기본 네 번에서 다섯 번. 작년이랑 재작년에 한창 안 될 때. 그래서 제가 터치를 몇 번 하는지 세보자고 한 적이 있을 정도로 많이 셌었어요. 많이 했었어요. 불필요한 터치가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원이 속도를 못 내는 전형적인 팀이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감독님이 오신 이후로 그게 달라졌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몇 번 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수원이 아마 지금 순위보다 더 올라가기 힘들 거다, 그런 얘기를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이 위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틀렸다는 얘기죠. 제가, 제가 삼 위 이상, 삼, 삼, 사 위 정도 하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게 이제 주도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제가 이번엔 좀 그 생각을 바꿔야 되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한 게 오늘 경기를 보면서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리치를 활용하면 되겠더라고요. 오늘 딱 보니까 제리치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내려와 있는 데서는 별로 할 게 없는 선수예요. 얘 빨리 뛰어도 느리잖아요. 할 게 없어요. 근데 아까 그 득점 장면처럼 여기 가면 등 딱 하나 지고 돌아서서 얘 제압하면, 황현수 제압하듯 수비 선수 한 명 제압하면 얘, 얘는 골 넣을 수 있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적인 축구를, 그러니까 수원이 좀 더 점유율을 잡고 몰아쳐야 될 때는 제리치를 쓰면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역습만 할 때만 이렇게 유기적으로 템포를 빨리 해서 터치를 줄이면서 나가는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진짜 리턴 많이 나와요. 리턴이 어떻게 나오냐면, 음, 이게 너무 서울하고 비교하면 좀 속상하실 수도 있는데 서울 팬들께서 약간 서울 리턴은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요. 의미 별로 없죠. 그죠? 이거 안 위협적이잖아요. 아, 여기 뭐 뒤에서만 도니까. 근데 수원 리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거 빨간색으로 설명드릴게요. 약간 둘이 주고받는 리턴이 아니라 여기서 이 패스가 들어가요. 풀백이 예를 들면 패스를 줬어요. 팔로세비치가 공 받아요. 예를 들면. 그럼 이게 일로 나와야 된다고요. 예를 들면. 예, 예를 들면이에요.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어, 패스가 이쯤 들어갈 때, 제가 많이 설명드렸는데 한 이쯤 들어왔을 때 이 선수가 이렇게 나오면 돼요. 그러면 패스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럼 밀고 들어가면서 받아가겠죠. 그러면 얘를 공을 받는 움직임 자체로 얘를 바보를 만들 수 있어요. 그냥. 근데 얘 지금 이제 템포가 떨어지는 팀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들어가서 똑같이 리턴을 받아도 여기다 받으면 예를 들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이 선수가 공을 받으면 어떻게 되죠? 얘를 제끼고 들어가야 돼. 얘를 못, 못 떠, 못 떼어낸 상황이잖아요. 얘를 제끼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리턴이 이렇게 짧게 나오고 얘가 이걸 가지고 들어간다 그러면 얘가 뒤에서 쫓아가게 되겠죠. 왜냐면 제가 아까 어그로 말씀드렸었는데 어그로가 어디 빠져 있어요? 처음에 공 제끼고 있는 얘한테 가 있겠죠. 그 다음 패스 들어가면 이게 사람들이 다 일로 패스가 특히나 들어가면 여기를 다 보게 돼 있거든요. 시선이 다 일로 가요. 그때 얘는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그럼 이제 여기가 풀리기 시작한다고요. 이렇게 해서 템포를 올려야 되는데 지금 서울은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외곽만 맴돌죠. 특히나 이제 수원이 또 수비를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좀 차이가 갈린 것 같아요. 그래서 수원은 오늘도 리, 리턴 잘 보시면 다 앞으로 움직이는 선수 발 앞에 내주니까 짧게 내줘요. 또 길게도 안 내주고. 그러니까 이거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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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앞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찬스가 뭔가 어, 얘 왜 못 막지? 하는 느낌인데 못 막아요. 그걸 제일 잘하고 있는 선수가 김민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 작년이나 재작년에 이제 김민우 선수 보면 제가 좀 안타까웠던 게 열심히 뛰는데 뭔가 김민우 장점이 안 나온다. 왜냐면 이 선수 부지런하고 막 들쑤시고 다녀야 되는데 맨날 공 잡고 끌고 가다 넘어지고 뭐 수비 도와줘야 되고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완전 살판 났죠. <laughs> 그게 이제 이런 어떤 팀의 움직임이 살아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조금 어, 선수들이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 좋겠고 그런 건 사실이지만 좀 지도자들께서 좀 손을 대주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보기에는 서울이, 아니, 수원이 순위를 좀 더 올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면서 야, 수원이 참 진짜 오랜만에 좋은 축구를 한다. 오랜만이라고 하니까 좀 죄송합니다만 참 사, 삼, 사 년 못 봤던 것 같은데 진짜 좋은 축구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원은 이 위의 자격이 충분한 팀이라는 생각이 들고 서울은 아, 조금 반전을 위해서는 그런 어떤 디테일들을 조금 키워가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이 두 팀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통하는 거를 이 서울은 안 되고 수원은 잘 되고 있는데 그거 관통하는 얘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터치 숫자, 예, 패스 주기 전에 터치 숫자, 예, 이거를 꼽으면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일방적인 경기였기 때문에 막 전술적으로 막 뭐가 어떠고 저쩌고 하기도 그렇고 숫자, 슈팅 숫자도 아마 수원이 적을 겁니다. 점유율도 막 형편없이 적을 거고. 근데 질이 수원이 어마무시하게 높았다. 네, 그 얘기를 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좀 슈퍼매치가 수원 쪽에 좀 무게가 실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서울이 첫 판을 이겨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화끈한 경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정도 리뷰하고 가겠습니다. 갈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